태블릿, 새롭게 발견된 4가지 사실, 위증의 윤석열, 조작의 손석희 실체. 지난 10월 국정감사에서 윤상직 의원이 그리니치 표준시에 대한 주장을 하던 윤석열 지검장을 위증 고발하겠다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사실 확인 여부가 제대로 파악되지 않아서 이렇게 엄포만 놓는 듯 했지만 이 그리니치 표준시는 검찰 주장과는 사실이 달랐습니다. 따라서 윤석열은 이 부분에 대해 국정감사 위증 문제로 충분히 고발당할 수 있습니다. 우선 당시 관련 영상 보고 가실게요.
저희 그 중앙지검 3차장, 한 차장 지금 그 답변 중에 그 한건 비유는 그리니치 표준시로만 한다는 그 발언 취소할 생각 없어요? 누가 답변했어요? 아니, 그렇게 자료를 주지 않았나요?
여기 나와서 답변했어요.
제가 아까 제가 네, 아까
예, 좋습니다. 그 답변 취소할 생각 없어요? 이거 왜냐 그러면요.
네,
지금 그 사실관계에 따라서 위증죄로 그립니다. 지금 우리 윤석열 그 검사장께서 가장 많이 지금 우리 정치인들 또 관련자들에게 이번에 엄하게 하고 있는 게 위증입니다.
네, 네.
이거 위증죄 분명히 해당됩니다.
아니 제가 점심시간에 그렇게 보고를 제가
자, 이거 취소하시겠어요? 안 하겠어요? 검사장 답변하세요.
아니 이건 제가 취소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요. 제가 제 기억에 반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점심시간에 그렇게 보고를 받아서 아까 보고 받은 대로
자, 잘못된 인정하세요. 그러면은.
그래서 그걸 제가 지금 정확히를 잘 몰라서요.
노회찬 의원님, 존중해 주시기
제가 알면은 제가
자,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이거는 취소 안 하시겠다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도 엄하게 한번 위증에 관련된 사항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검찰의 포렌식 보고서 앞부분 해당 태블릿 기기 기본 정보에는 분명히 아시아, 서울 표준 시간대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포렌식 장비가 UTC로 표현하는지 태블릿 설정 시간을 그대로 표기하는지는 시간들을 확인할 수 있는 확실한 증거를 찾으면 되는 것이겠지요. 사진 파일의 경우 사진 파일 정보가 메타 영역에 저장되는데 물론 메타 정보도 조작될 수 있습니다만 안드로이드 사진 파일의 경우 사진 파일 이름을 날짜 정보를 그대로 사용하는데 사진 파일 이름이 연도, 날짜, 시간, 시, 분, 초 단위로 JPG 포맷 정보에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최순실 사진의 경우 파일 이름이 20120625-191748 JPG로 2012년 06월 25일 19시 17분 48초에 촬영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한 메타 정보 일자, 최초 작성 일자, 수정 일자 모두가 동일한 날짜 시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순실이 중국집에서 모임한 날짜가 2012년 06월 25일 19시라는 것은 검찰이 확인한 사항이므로 포렌식 날짜 표기는 그리니치가 아니라 서울 시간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확실한 증거인 셈이지요. 그래서 검찰의 포렌식 그리니치 주장은
거짓!
또한 검찰은 최순실과 태블릿이 제주도 GPS 동선이 일치한다는 주장으로 시간 타령질이 연결되어지고 있는데요. 검찰의 주장대로라면 태블릿이 최순실 씨보다 1시간 먼저 제주도에 도착한 것이 됩니다. 왜냐고요? 2018년 8월 14일 최순실 씨가 제주공항 도착했던 시간이 12시 57분, 여기서 주상절리까지 최소 이동 시간은 최소 50분이 소요됩니다. 주상절리에서 태블릿 GPS가 찍힌 시간이 2012년 8월 14일 13시 9분. 이처럼 검찰의 주장은 공상과학 소설에 나올 순간이동 같은 황당한 주장인 거죠. 좋습니다. 그럼 100번 양보해서 여기서 검찰 주장대로 그리니치 시간대로 9시간을 추가해보자고요. 그렇게 하면 밤 10시 9분이 되는데 사진을 보시다시피 최순실 씨가 길도 험한 주상절리를 어두운 밤에 찾은 것도 웃기는 주장이 되는 거죠. 그게 자살할 마음으로 찾았다고 주장하시려는 건가요? 한마디로 거짓말을 반복하다 보니 그 알리바이를 짜맞추려고 또 거짓말하고 결국 자신들도 국감에서 윤상직 의원 질문에 대답도 못하고 윤석열 지검장도 이해하지 못하는 이상한 상황을 만들어버리고 말았던 거죠.
태블릿 PC가 증거물로 채택이 됐습니까? 네?
지난번에 제가 부임하기 전에 재판에서는 정호성 피고인과 관련해서
아, 좀 간략간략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증거물로 채택이 됐습니까?
정호성 씨가 증거에 동의를 해가지고
네. 최순실 재판에 증거로 채택이 됐습니까?
태블릿 PC 자체는 제출이 안 됐습니다.
예. PC 자체도 제출 안 되고. 아니, 그걸 왜 제출을 안 하고 여태까지, 예? 자, 아마 이래서 그런 거 아닐까요? PPT 좀 한번 들어보세요. 요번에 이제 드디어 분석 보고서를 거의 1년 만에, 1시간 15분 만에 분석한 그 결과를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 드레스덴 연설문이라는 거 알죠?
네.
예? 그거를 최순실 씨가 열어서 거기서 수정한 겁니까? 그 태블릿으로?
대답해 보세요. 간단하게 예, 아니다. 예는 예, 아니요, 아니다. 예?
제가 이 보고서를 직접 읽어보진 못해서
아니, 드레스덴 연설문을 그 태블릿으로 가져다니면서 수정해서 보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저는 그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보고를 받았어요?
검찰은 그동안 정호성 청와대 행정관의 진술을 근거로 태블릿은 최순실 것이라고 주장해왔었습니다만 며칠 전 최순실 씨 재판에 출석한 정호성 청와대 행정관의 입을 통해 검찰의 주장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법정에서 밝혀졌습니다.
정호성 피고인이 바로 법정에서 금요일 바로 이야기했습니다. 자, 최서원이가 태블릿 PC를 사용하는 거 자기가 본 적이 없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검찰에서 자기 밝혔다는 거예요. 본 적이 없다고. 그런데 그동안 검찰은 뭡니까? 아, 정호성이가, 최순실이가 소위 태블릿 PC 사용을 봤다라고 진술했다는데 그 진술, 그러니까 검찰이 그동안에 언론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속였던 게 그게 거짓말이라는 게 정호성 비서관의 그날 법정 증언으로 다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태블릿 PC를 3개까지 보여주면서 흔들면서 최순실 씨 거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이규철 그 대변인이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laughs> 예. 그 특검 대변인이죠. 그랬고, 그래서 정호성 피고인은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최순실 씨가 물론 자기가 최순실 씨한테 이메일 보내준 건 맞다. 대통령 연설문하고 말씀대로 일부, 그것도 2013년 2월 25일부터 2014년 5월 2일 사이에 138건 보내준 건 맞다. 그거는 맞는데 그거를 아니 데스크탑으로 보는지 아니면 태블릿으로 보는지 나는 그거 모른다. 나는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태블릿 PC 쓰는 거 본 적도 없고 그거 사용했다는 말을 들은 적도 없다. 그 이야기를 바로 합니다. 그 이야기를 그날 법정에서 아주 이게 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피고인의 증언, 진술마저 왜곡시켜 언론 플레이해왔던 검찰 만행. 국정감사에서 국회의원 질의의 거짓말까지. 이 정도면 윤석열 지검장은 위증죄로 고발당해야 하고 지금 최순실 태블릿 관련 검사들은 모두 옷을 벗고 교도소로 직행해야 하는 거죠. 수사조작 왜곡이야말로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행위인 겁니다. 세 번째가 최순실의 조카 장승호의 사진이 태블릿에 심어진 사실이 JTBC의 행위를 비호하려던 검찰의 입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날 법정에서 참 검찰이 결정적으로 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12월 1일자 공판조서, 그 녹취록이 너무 아주 자세히 이게 어느 정도 중요한지 그 내용이 다 나오는데, 이날 법정에서 이제 이경재 변호사가 이 태블릿 PC와 관련해서 이렇게 검찰을 공격을 합니다. 자, JTBC가 이 태블릿 PC를 입수한 이후에 왜 장성호 사진을 집어넣느냐? 장성호 사진 집어넣은 그거, 그 진짜 의심스럽다. 그 의도가 의심스럽다. 그래서 이거는 기획된 국정농단 사건이다 하고 검찰을 막 공격합니다. 기획된 거다 이거는.
사실 뭐 저희 같은 사람이 봐도 집어넣었다는 거는 뻔한 거 아니에요. 최순실 거라고 보여주려고 가족들을 집어넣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 검찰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데 이 고형곤 검사가 그런 이야기, 그런 이제 반박을 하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 그리고 장성호 사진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지만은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같은 태블릿 PC로 찍은 사진을 JTBC에서 삽입한 게 그게 뭐가 문제냐 하는 식으로 반박을 하는데, 자, 요 부분을 제가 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장성호, 최순실 이 사진들이 나오는 시점이 언제냐? 2012년 6월 25일입니다. 중국집입니다. 이거는 결코 셀카가 아닙니다. 자꾸 여러 군데서 보면 셀카라는 표현을 쓰는데 셀카가 아니고 최순실도 있고 장성호도 있고 장성호 와이프, 장성호 딸 시은이라는 소위 한 두세 살 된 딸도 있고 장시호도 있고 장성호 어머니가 최순덕입니다. 최순실의 언니, 어머니 최순덕이도 있고 아버지도 있고 그 자리에 같이 있었던 거예요. 왜 있었느냐? 장성호는 베트남에서 유치원 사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계속 있다가 이제 모처럼 한국에 들어오면서 가족들 다 모이게 되니까 그래서 왔던 거고 그 자리에서 최순실도 사진이 찍힌 거예요. 그럼 그 사진을 누가 찍었느냐? 그거는 지금 검찰 조사에서 드러나고 있지만 김한수가 찍은 걸로 그다 이제 드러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2012년 6월 25일 날 오후 7시 무렵인데 그때 중국집에서 찍은 사진, 그 사진이 있으면 그걸 놔두면 돼요. 2012년 6월 25일 오후 7시에 장성호 사진, 이게 요 사진입니다. 요게 요 사진이에요. 요 사진. 이거 검찰 포렌식 보고서도 있습니다. 이 사진이 다 있어요. 그런데 우리 전문가도 깜빡했던 게 이 생성된 시간을 못 본 거예요. 생성된 시간. 그러면 생성된 시간이 그리고 2012년 6월 25일 오후 7시 19분 이게 같은 태블릿 PC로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간대 찍은 사진 맞습니다. 맞는데 이게 다시 태블릿 PC 꼭 집어넣은 시간이 2016년 10월 18일 오후 7시 반입니다. 아니 2012년 사진 그걸 놔두면 되는데 왜 이거를 JTBC가 태블릿 PC를 입수한 이후에 10월 18일 그것도 오후 5시 47분에 왜 삽입했느냐, 왜 집어넣느냐, 이게 굉장히 문제고, 이게 소위 말해가지고 증거 조작이에요. 증거는 절대 손을 대면 안 됩니다. 왜 증거를 조작합니까? 이런 부분을 이제 이경재 변호사가 공부를 했는데, 고영근 검사가, JTBC 집어넣은 거 인정하면서 그게 뭐가 문제냐고 했는데, 그런 취지로 지금 고영근 검사가 했다는데, 녹취록이 나오는 대로 이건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게
네 번째가 지금까지 알려진 일명 최순실 태블릿은 2013년 11월까지 청와대에서 사용했다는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기에 김휘종이 불태워 없앴다는 주장은 거짓임이 드러났습니다. 태블릿에는 김한수와 김휘종 간의 이메일 대화 내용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청와대 홈페이지 교체에 관해서 그 태블릿으로 이메일을 주고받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태블릿 진실 20곡에 이제 구분능선 정도는 넘은 것 같습니다. 현재 김한수와 김휘종은 잠수 중이라고 합니다. 반드시 두 인간을 찾아내어 다시 재조사해야만 합니다. 나라의 TV에서 공개 수배를 내려야 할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임수정님, 이마림님, 민수홍님, 김상걸님 구독료 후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나라의 TV는 보다 더 양질의 컨텐츠를 생산하기 위해 자발적 구독료를 후원 형식으로 받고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꼭 눌러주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고를 받았어요.
검찰은 그동안 정호성 청와대 행정관의 진술을 근거로 태블릿은 최순실 것이라고 주장해왔었습니다만 며칠 전 최순실 씨 재판에 출석한 정호성 청와대 행정관의 입을 통해 검찰의 주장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법정에서 밝혀졌습니다.
정호성 피고인이 바로 법정에서 금요일에 바로 이야기했습니다. 자, 최서원이가 태블릿 PC를 사용하는 거 자기가 본 적이 없다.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검찰에서 자기 밝혔다는 거예요. 본 적이 없다고. 그런데 그동안 검찰은 뭡니까? 아, 정호성이가, 최순실이가 소위 태블릿 PC 사용을 봤다라고 진술했다는데 그 진술, 그러니까 검찰이 그동안에 언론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속였던 게 그게 거짓말이라는 게 정호성 비서관의 그날 법정 증언으로 다 드러났습니다.
검찰은 타블 PC를 3개까지 보여주면서 흔들면서 최순실 씨 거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이규철 그 대변인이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laughs> 예. 그 특검 대변인이죠. 그랬고, 그래서 정호성 피고인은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최순실 씨가 물론 자기가 최순실 씨한테 이메일 보내준 건 맞다. 대통령 연설문하고 말씀자료 일부, 그것도 2013년 2월 25일부터 2014년 5월 2일 사이에 138건 보내준 건 맞다. 그거는 맞는데 그거를 아니 데스크탑으로 보는지 아니면 태블릿으로 보는지 나는 그거 모른다. 나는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태블릿 PC 쓰는 거 본 적도 없고 그거 사용했다는 말을 들은 적도 없다. 그 이야기를 바로 합니다. 그 이야기를 그날 법정에서 아주 이게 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피고인의 증언, 진술마저 왜곡시켜 언론 플레이해왔던 검찰 만행. 국정감사에서 국회의원 질의의 거짓말까지. 이 정도면 윤석열 지검장은 위증죄로 고발당해야 하고 지금 최순실 태블릿 관련 검사들은 모두 옷을 벗고 교도소로 직행해야 하는 거죠. 수사조작 왜곡이야말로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행위인 겁니다. 세 번째가 최순실의 조카 장승호의 사진이 태블릿에 심어진 사실이 JTBC의 행위를 비호하려던 검찰의 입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날 법정에서 참 검찰이 결정적으로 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12월 1일자 공판조서, 그 녹취록이 너무 아주 자세히 이게 어느 정도 중요한지 그 내용이 다 나오는데, 이날 법정에서 이제 이경재 변호사가 이 태블릿 PC와 관련해서 이렇게 검찰을 공격을 합니다. 자, JTBC가 이 태블릿 PC를 입수한 이후에 왜 장성호 사진을 집어넣느냐? 장성호 사진 집어넣은 그거, 그 진짜 의심스럽다. 그 의도가 의심스럽다. 그래서 이거는 기획된 국정농단 사건이다 하고 검찰을 막 공격합니다. 기획된 거다 이거는.
사실 뭐 저희 같은 사람이 봐도 집어넣었다는 거는 뻔한 거 아니에요.
<laughs>
최순실 거라고 보여주려고 가족들을 집어넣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 검찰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데 이 고형곤 검사가 그런 이야기, 그런 이제 반박을 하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 그리고 장성호 사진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지만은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같은 태블릿 PC로 찍은 사진을 JTBC에서 삽입한 게 그게 뭐가 문제냐 하는 식으로 반박을 하는데, 자, 요 부분을 제가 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장성호, 최순실 이 사진들이 나오는 시점이 언제냐? 2012년 6월 25일입니다. 중국집입니다. 이거는 결코 셀카가 아닙니다. 자꾸 여러 군데서 보면 셀카라는 표현을 쓰는데 셀카가 아니고 최순실도 있고 장성호도 있고 장성호 와이프, 장성호 딸 시은이라는 소위 한 두세 살 된 딸도 있고 장시호도 있고 장성호 어머니가 최순덕입니다. 최순실의 언니, 어머니 최순덕이도 있고 아버지도 있고 그 자리에 같이 있었던 거예요. 왜 있었느냐? 장성호는 베트남에서 유치원 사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계속 있다가 이제 모처럼 한국에 들어오면서 가족들 다 모이게 되니까 그래서 왔던 거고, 그 자리에서 최순실도 사진이 찍힌 거예요.
태블릿, 새롭게 발견된 4가지 사실, 위증의 윤석열, 조작의 손석희 실체. 지난 10월 국정감사에서 윤상직 의원이 그리니치 표준시에 대한 주장을 하던 윤석열 지검장을 위증 고발하겠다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사실 확인 여부가 제대로 파악되지 않아서 이렇게 엄포만 놓는 듯 했지만 이 그리니치 표준시는 검찰 주장과는 사실이 달랐습니다. 따라서 윤석열은 이 부분에 대해 국정감사 위증 문제로 충분히 고발당할 수 있습니다. 우선 당시 관련 영상 보고 가실게요.
저희 그 중앙지검 3차장, 한 차장 지금 그 답변 중에 그 한검 비우는 그리니치 표준시로만 한다는 그 발언 취소할 생각 없어요? 누가 답변했어요? 아니, 그렇게 자료를 주지 않았나요?
여기 나와서 답변했어.
제가 아까
예, 좋습니다. 그 답변 취소할 생각 없어요?
네, 아까,
이거 왜냐 그러면요.
네,
지금 그 사실관계에 따라서 위증죄로 그립니다. 지금 우리 윤석열 그 검사장께서 가장 많이 지금 우리 정치인들 또 관련자들에게 이번에 엄하게 하고 있는 게 위증입니다.
네, 네, 네.
이거 위증죄 분명히 해당됩니다.
아니, 제가 점심시간에 그렇게 보고를, 제가,
자, 이거 취소하시겠어요? 안 하겠어요? 검사장 답변하세요.
아니, 이건 제가 취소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요. 제가 제 기억에 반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점심시간에 그렇게 보고를 받아서 아까 보고 받은 대로,
자, 잘못된 거 인정하세요. 그러면은.
글쎄, 그걸 제가 지금 정확히를 잘 몰라서요.
노회찬 의원님, 존중해 주시기
제가 알면은 제가
자,
바랍니다.
하겠습니다.
이거는 취소 안 하시겠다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도 엄하게 한번 위증에 관련된 사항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검찰의 포렌식 보고서 앞부분 해당 태블릿 기기 기본 정보에는 분명히 아시아, 서울 표준 시간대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포렌식 장비가 UTC로 표현하는지 태블릿 설정 시간을 그대로 표기하는지는 시간대를 확인할 수 있는 확실한 증거를 찾으면 되는 것이겠지요. 사진 파일의 경우 사진 파일 정보가 메타 영역에 저장되는데 물론 메타 정보도 조작될 수 있습니다만 안드로이드 사진 파일의 경우 사진 파일 이름을 날짜 정보를 그대로 사용하는데 사진 파일 이름이 연도, 날짜, 시간, 시, 분, 초 단위로 JPG 포맷 정보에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최순실 사진의 경우 파일 이름이 20120625-191748 JPG로 2012년 06월 25일 19시 17분 48초에 촬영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한 메타 정보 일자, 최초 작성 일자, 수정 일자 모두가 동일한 날짜 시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최순실이 중국집에서 모임한 날짜가 2012년 06월 25일 19시라는 것은 검찰이 확인한 사항이므로 포렌식 날짜 표기는 그리니치가 아니라 서울 시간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확실한 증거인 셈이지요. 그래서 검찰의 포렌식 그리니치 주장은
거짓!
또한 검찰은 최순실과 태블릿이 제주도 GPS 동선이 일치한다는 주장으로 시간 타령질이 연결되어지고 있는데요. 검찰의 주장대로라면 태블릿이 최순실 씨보다 1시간 먼저 제주도에 도착한 것이 됩니다. 왜냐고요? 2018년 8월 14일 최순실 씨가 제주공항 도착했던 시간이 12시 57분, 여기서 주상절리까지 최소 이동 시간은 최소 50분이 소요됩니다. 주상절리에서 태블릿 GPS가 찍힌 시간이 2012년 8월 14일 13시 9분. 이처럼 검찰의 주장은 공상과학 소설에 나올 순간이동 같은 황당한 주장인 거죠. 좋습니다. 그럼 100번 양보해서 여기서 검찰 주장대로 그리니치 시간대로 9시간을 추가해보자고요. 그렇게 하면 밤 10시 9분이 되는데 사진을 보시다시피 최순실 씨가 길도 험한 주상절리를 어두운 밤에 찾은 것도 웃기는 주장이 되는 거죠. 그게 자살할 마음으로 찾았다고 주장하시려는 건가요? 한마디로 거짓말을 반복하다 보니 그 알리바이를 짜맞추려고 또 거짓말하고 결국 자신들도 국감에서 윤상직 의원 질문에 대답도 못하고 윤석열 지검장도 이해하지 못하는 이상한 상황을 만들어버리고 말았던 거죠.
태블릿 PC가 증거물로 채택이 됐습니까? 네?
지난번에 제가 부임하기 전에 재판에서는 정호성 피고인과 관련
아주 간략간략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증거물로 채택이 됐습니까?
정호성 씨가 증거에 동의를 해가지고
예. 최순실 재판에 증거로 채택이 됐습니까?
태블릿 PC 자체는 제출이 안 됐습니다.
예. PC 자체도 제출 안 되고. 아니, 그걸 왜 제출을 안 하고 여태까지, 예? 자, 아마 이래서 그런 거 아닐까요? PPT 좀 한번 들어보세요. 요번에 이제 드디어 분석 보고서를 거의 1년 만에, 1시간 15분 만에 분석한 그 결과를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 드레스된 연설문이라는 거 알죠?
네.
예? 그거를 최순실 씨가 열어서 거기서 수정한 겁니까? 그 태블릿으로?
대답해 보세요. 간단하게 예, 아니다. 예는 예, 아니요, 아니다. 예?
제가 이 보고서를 직접 읽어보지 못해서.
아니, 드레스덴 연설문을 그 태블릿으로 가져다니면서 수정해서 보냈다. 맞습니까?